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오늘 혼술하러 왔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laughs> 한번 재밌는 시간 보내도록 해볼게요. Let's go! 안녕하세요. 개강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더군다나 수강 신청을 실패했어요. 되게 우울해서 어떤 컨텐츠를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렇게 혼술 컨텐츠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4학년인데 수강 신청을 처음 망해봤어요.
예. 음,
진짜 제 원래 손이 되게 빨라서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서 원래 제가 제 시간표를 짜놓고 되게 마음 편히 있는 스타일이에요. 이제 55분에 책상에 앉아서 수강 신청을 했는데 그런 화면을 처음 봤어요. 뭐 대기자가 막 몇천 명 있다라는 <laughs> 화면을 4년 학교 생활하면서 처음 봤습니다. 네. 이번 학기는 공강이 없구나. 지금부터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일단 제가 좋아하는 술부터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혼술이니까 이렇게 많이 마시고 싶진 않고, 자몽의 이슬? 자몽의 이슬? 자몽의 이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먹을 거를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떡볶이. 됐어요! 완벽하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부터는 우리 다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음식 나오는 걸 기다려보도록 해요. 자주는 아니고 그냥 집에서 잠 안 올 때 맥주 정도?
맥주 뭐 한두 캔?
한두 캔? 그 정도? 생일 파티.
음.
그 다음에 멤버들. <laughs> 아니면 뭐 대학 동기들, 고등학교 동기들, 뭐 중학교 친구들 말고는 술 마실 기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자몽의 이슬이 도착했습니다. 혼술 소주 이렇게 흔들어서 회오리를 만들고 밑에를 두 번 쳐주고 까서 먹습니다. 뭐 안주는 없는데 그냥 먹나? 먹을게. 그냥 한 잔 먹을게요. 짠! 뭐 안주가 필요 없는, 독하지도 않고 되게 단맛이 강한 술입니다. 술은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적당히 드세요. 많이 마셔서 좋을 게 없습니다. 안주가 왔어요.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떡볶이입니다. 이 집 떡볶이가 어떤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네, 오늘 그 슬픔을 달래기 위해서 혼술하러 왔으니까 저 원래 이렇게 혼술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아, 얼마 전에 녹음 끝냈고요. 그 다음에 수강 신청 끝냈고요. 그 다음 설 끝났고요. 남은 건 개강과 benefit의 스케줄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려야죠. 제가 SNS를 우리 팬 여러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제가 SNS를 잘 안 하는 성격이어서 이렇게 자주 확인을 하진 않지만 그래도 올라온 것들은 다 보고 있습니다. 저희 곡이 두 곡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댄스곡을 타이틀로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 곡을 기다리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더 지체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좋은 댄스곡이 생긴다면 그 발라드 곡을 포함해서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집에서 진짜 원래 혼술을 하면 얘기할 상대가 없잖아요. 얘기할 상대가 없어서 그냥 혼자 뭐 이렇게 뭐 영화 이런 거 보면서 맥주 먹고 자는 게 끝? 그거보다는, 그러니까 혼술보다는 여러분 이게 주변 분들과 술을 먹는 게 확실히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저희 멤버들이 다 술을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 사실 이 혼술하고 있는 걸 보면 멤버들이 좀 부러워할 것 같아서 다음에는 저희 멤버 3명이서 막 술 마시면서 노래도 하고 이런 컨텐츠가 한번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
술게임도 하고.
마지막 짠. 이거 먹고 저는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